자, 여러분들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헤드를 직접 씨엔씨 밀링하고 있는 세계적인 회사, 바로 브라마 골프입니다. 브라마골프 여러분 아직 좀 생소하신가요? 브라마 골프가 어떤 회사인지 지금 한번 먼저 한번 만나보시죠.
어, 한 삼십칠 년 됐죠. 우리 브랜드를 만든 지는 한 이십이 년 됐고요. 골프 쪽에 제조한 지는 한 삼십칠 년 정도 됐습니다. 어, 우리 회사는 삼공사 소재로만 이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삼공사 소재가 스테인레스로서는 상당히 가공성도 안 좋고 단조하는데도 상당히 어려움이 있어요. 한 삼백오십 개 정도 작업을 하면은 금액이 깨질 정도로다가, 어, 손실은 많지만은, 어, 어, 소비자들한테 좋은 제품을 공급하기 위해서 삼공사 재질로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보시다시피 페이스 부위가, 어, 피라미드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져서 공의 팀프를 꽉 잡아주고, 어, skid 현상을 확실히 줄여주고, 그 다음에 그 롤링이 좋아서, 어, lie를 조금 적게 먹고 공의 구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에 그 기술이, 어, 세계적인 기술이라고 보면 됩니다. 예.
어, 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렇게 그 브라마 골프는 그 우리나라에서 이 단조 기술의 어떤 유일한 헤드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공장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 오늘은 그 단조 아이언 여러분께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독특합니다. 여러분들 한번 디자인부터가 벌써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일명 그 엘리게이터 아이언이라고 하는데요. 디자인이 바로 이 악어, 악어의 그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악어 등 가죽 모양을. 그 헤드 자체가 이 단조 소재입니다. 굉장히 부드러운 단조 소재고 어, 굉장히 저중심 설계가 되어 있어요. 상당히. 이렇게 모양을 보면은 그냥 일반 머슬 백 디자인 같지만 사, 상당히 그 cavity back 디자인보다도 더 저중심이고 더 얇게 헤드 구조가 나와 있습니다. 이런 디자인은 사실 굉장히 그 좀 희귀성이 있어요. 저도 뭐 세계적인 많은 헤드 디자인들을 봐왔지만 역시 브라마 골프에서 생산한 이 디암의 모델, 일명 엘리게이터라는 이 모델은 상당히 독특하고 아주 명품 헤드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그 저중심이면서 얇은 페이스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그 아이언으로 여러분들이 그 타구를 하시면 상당히 손맛이 아주 쫙 붙는 맛이 상당히 좋고, 이 페이스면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보다 상당히 사실은 sweet spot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래서 이 디자인만 봤을 때 아, 이거 저거 너무 상급자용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사실은 일반 아마추어 분들, 초중급자도 상당히 사용할 수 있는 넓은 sweet spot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조금 잘못 맞으셔도 공을 똑바로 보낼 수 있는 그런 기능성 그 페이스면을 바로 가지고 있고요. 아무리 뭐 그 이 솔, 특히나 이 얇은 솔이 여러분들 그 어렵다고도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이런 리딩 엣지나 이런 부분들을 살짝 이렇게 그라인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을 임팩트를 맞추실 때 혹은 약간 좀 두껍게 맞아서 이 뒷땅 같은 느낌이 들어도 밀고 나갈 수 있는 그런 느낌의 디자인 설계까지 같이 되어 있습니다. 어, 보시면 뭐 여기 넥 부분에도 이 디암, 고급 모델은 이 디암이라는 이 로고가 들어가 있고 forged, 단조라는 소재의 느낌이 있고, 이 광채가 이 아무래도 아주 광이 좋습니다. 상당히 디자인이 밝고 또 이 광 느낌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필드에서 이 자연광을 봐도 상당히 헤드가 빛나고, 특히 어드레스 했을 때 이 이 눈에 이렇게 거슬리는 그런 햇빛 느낌을 좀 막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고 상당히 어, 도금 자체도 잘 되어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 디자인은 이제 오 번부터 어프로치 웨지까지 쭉 시리즈가 쭉 되어 있는데 이 번호별로 아무래도 요 이 디자인의 이 두께와 저중심 느낌이 좀 다르게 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무래도 롱 아이언은 좀 공을 좀 띄워야 되기 때문에 좀 더 낮은 느낌으로 좀 되어 있고, 미들 아이언, 숏 아이언 올수록 또 강한 임팩트들을 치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디자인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사실은 뭐 시중에 뭐 많은 일본 아이언들, 단조 아이언 사실 많이 있죠. 많이 있지만 오늘 앞전에 여러분들 보셨겠지만 이 진짜 그 단조 기술, 특히나 또 이거를 씨엔씨 밀링으로 정교하게 만들 수 있는 그 기술이 바로 이 브라마 골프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존에 뭐 일본 제품 혹은 미국 제품의 단조 아이언을 써보셨는데 조금 그래도 이 손맛이 좀 모자르셨던, 아, 뭔가 난 좀 더 정교한, 난 좀 이, 이 좀 날카로운 샷을 하고 싶고 좀 더 정교한 손맛을 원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브라마 골프에서 나온 이 디아메 모델의 엘리게이터 디자인을 한번 선택해 보시면, 아, 이 정도 모델의 또 샤프트가 이 일본 그라파이트 그 미츠비시 레이온사에서는 이 그라파이트 샤프트도 쓸 수 있고 일본 스틸 샤프트 두 가지가 다 있기 때문에 요 정도 헤드 구조에 요 정도 샤프트라면 여러분들 뭐 삼 년, 오 년을 쓰셔도 손맛과 이 정교한 맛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구성인 것 같습니다. 뭐 구성이 상당히 그 잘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이번 기회에 한번 선택해 보시면 어, 뭔가 좀 틀리구나. 그리고 또 디자인 자체가 워낙 정교하고 명품스럽고 프리미엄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백에 여러분들이 딱 이렇게 꽂혀 있으면 아마 많은 분들이 좀 물어보실 것 같아요. 도대체 저 어디 거냐. 그 정도로 상당히 그 희귀 모델이면서도 정교함과 퀄리티가 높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어, 브라마의 디아메 엘리게이터 아이언을 소개했습니다.